여러분 안녕하세요. 조금 있으면 제 솔로 앨범이 나옵니다. 3분 뒤에 제 솔로 앨범이 나옵니다. 제가 6시 딱 되면 그냥 방송을 종료 버튼을 누를게요. 음원 듣고 정말 좋은 퀄리티의 앨범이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SNS에 많이 올려주세요. 이렇게 올려주세요. SNS에 이번 하현우 앨범 솔직히 얘기해서 솔직히 말해서 명반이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<laughs> 예, 그런 식으로 좀 올려주세요. 솔직히 말해서 하현우 앨범 명반인 것 같다. 어떻게 길지 않은 그 시간에, 그 짧은 시간 안에 이 정도의 퀄리티 앨범을 만들어낼 수가 있지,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좀 이렇게 올려주세요. 어차피 여러분 SNS 하시잖아요. 59분이다. 6시 땡 하면 전 라이브 방송 끌게요.
예, 우리나라 역대급 퀄리티 앨범이다. 이렇게요? 맞아요. 그렇게요. 예. 명반이다. 당연히 명반이다. 예, 맞아요. 그런 식으로. 예, 그리고 계속 내가 시켰다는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런 것 좀 하지 마세요. 그리고 안 시켰다고, 아니지, 안 시켰다는 얘기도 하지 마시고 그냥 아무 말 하지 마시고 그냥 <laughs> 명반이다. 그리고 LP하고, 지금 CD도 지금 이제 공장에서 이제 만들고 있는데 아마 시간이 조금 걸려서 음원보다 좀 늦게 나올 것 같아요. 며칠 좀 걸릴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LP 같은 경우에서도 지금 이제 제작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LP는 더 오래 걸린다고 하더라고요. 제작 기간이. 그래가지고 여러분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. 아마 나올 때쯤이면 제가 말씀드릴 것 같아요. 자, 이제 6시입니다. 여러분 안녕. 솔로 앨범 잘 들으세요.